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음절에 대해서 <clears throat> 살펴보았고요. 오늘 이제 이 정도면 이제 거의 읽는 거하고 음절하고 다 됐기 때문에 오늘 이제 명사에 대해서 공부 좀 해보려고 그래요.
네.
명사에 대해서. 오늘 이제 명사만 배우면 공부가 잘 됩니다.
네.
모든 언어 중에서 이제 명사와 동사를 잡으면 거의 그 언어를 이제 그 준비가 다 된 거죠.
네.
자, 명사인데 <clears throat> 일단 이런 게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이거 무슨 글씨도 아닌 것 같죠?
그 보따리?
그렇죠.
싸매?
오!
아이 깜짝이야.
이제 된 거예요.
아, 뭐가 돼요?
싸맥이라고 읽을 수 있으면 성공인 거예요. 성공.
아, 집에서도 그러세요?
자, 싸맥. 어이구. 아니, 집에서 그러면 혼나죠.
혼나요.
옆에도 가면 혼나요. 옆에 근처에만 가도 혼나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뭔 얘기인지 알겠죠?
네.
이런 게 있잖아요. 자, 이거는 그 horse예요, horse.
음, 말.
Horse가 뭐죠? 말이죠, 말. 자, 이거 발음을 할 수 있을까요?
싸매크니까.
싸맥이니까 시옷. 그 다음에 요거 뭐 어떻게 알았어요, 아까?
그렇죠.
요거 점 있고, 이거 요거는 이렇게 되고, 이게 지금 이렇게 요거예요, 지금.
길게 내려왔으니까 길게 내려왔잖아요.
또 책을 노트를 봐야 됩니까? 요거는 오로 발음해라. 요거는 우로 발음해라 이거예요. 아까 생각했었죠?
응, 아까 봤다 맞아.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발음을.
수.
수. 그 다음에
시옷이니까 밑에 들어.
시옷이니까. 예?
수스예요?
그렇죠. 아까 레시가 있었죠?
아, 예, 예, 으, 음, 음.
모음 못 만났죠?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으를 붙였죠. 수스가 돼요, 수스.
그게 말이에요?
말이에요, 말.
음,
그러니까 히브리 말로 말은 뭐라고요?
수스.
수스. Do you understand?
음, 네,
네, 잘하셨어요. 이제 집에서도 그럽니까? 그런 말은 질문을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자, 원래 그 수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말이에요, 말.
네.
근데 만약에 이게 저기 있어요.
이게 남성. 자, 우리나라 말에는 단어가 있는데 남성인지 여성인지 그런 거 표시가 안 하죠, 우리나라 말은.
네.
근데 이제 이 히브리어나 헬라어는 각 단어마다 남성인지 여성인지 그게 있어요.
아, 프랑스어처럼.
프랑스어나 라틴어나 이런 계통은 그런 그 성이 있어요, 성이.
라틴어나. 네. 맞아요. 네.
아시겠죠?
네.
프랑스 좀 아시네요?
전공.
아, 프랑스 전공, 어이구, 프랑스 전공하신 분한테서 좀 아신다고 해서 신뢰가 되는데요.
아유, 졸업한 지 20년이 넘었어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 20년이나 했어도 전공자한테 우리 그 아시는 분이 그 역곡에 카톨릭 돼 있죠.
있어요. 네.
거기 불어학과 나온 사람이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야, 참 놀라운 자매님이었는데 일찍 가셨죠. 하나님 데려가셨는데 굉장히 똑똑했었는데.
왜 그럴까? 일찍 가시는 분들은 그냥 우리는 천국을 믿으.